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최근 금융시장에서 정말 뜨거웠던 마이애미 국제 홀딩스 엠아이에이엑스의 IPO 소식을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장 첫날에요. 주가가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시선을 확 끌었죠.
네, 맞아요. 이 MIAX 사례가 단순히 한 회사가 상장 잘했다 이걸 넘어서요. 여러분 자료 분석처럼 미국 파생상품 시장, 특히 그 옵션 시장의 현재와 미래, 또 금융 인프라 산업 자체의 변화까지도 좀 엿볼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엠아이엑스가 어떻게 이런 성공을 거뒀는지, 그 배경에는 또 어떤 시장 상황과 전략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게 금융시장 전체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음, 일단 IPO 결과부터가 정말 놀라웠어요.
네.
공모가가 주당 이십삼 달러였는데 첫날 삼십 달러 훌쩍 넘겼잖아요.
그렇죠. 조달 금액도 예상치를 훨씬 웃돌았고요. 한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 정도?
와. 시가총액도 이십사억 달러에 달했고 이건 뭐 시장 기대가 정말 크다는 신호로 봐야겠죠?
네, 분명 그렇습니다. 투자자들이 엠아이엑스의 성장 가능성을 아주 높게 평가했다는 거죠. 특히 옵션 시장 자체가 계속 커지고 있다는 기대감, 이게 많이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네, 자료를 보면 엠아이엑스가 미국에서 거래소를 아홉 개나 운영하고 특히 옵션 시장에서 강자라고 하더라고요. 미국 전체 상장 옵션 거래의 한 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십육 퍼센트라는 수치가 중요하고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 엠아이엑스의 핵심 고객이 소위 시장 조성자, 마켓 메이커라는 점이에요.
아, 시장 조성자요? 뭐 시타델 증권이나 서스케하나 같은 그런 큰 회사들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 회사들입니다. 이 시장 조성자들이 이제 그 로빈후드나 찰스 슈왑 같은 브로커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개인 투자자들 있잖아요.
네네.
그 주문들을 처리하는 구조인데 팬데믹 이후에 개인들 옵션 거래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거든요.
맞아요. 엄청났죠.
그러면서 엠아이엑스도 어마어마한 수혜를 입은 거죠.
아, 그렇군요. 그 CEO 인터뷰 내용도 자료에 있었는데 시장 조성자 고객에 집중한다. 이 점을 되게 강조하더라고요. 이게 그럼 핵심 전략인 건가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시장 조성자들이 뭘 원하는지, 그러니까 아주 빠른 거래 처리 속도라던가 안정적인 시스템, 이런 환경과 유동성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는 거죠. 이게 엠아이엑스의 경쟁력이에요.
경쟁력이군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블룸버그 오백 지수 기반 파생 상품을 새로 출시해서 기존 에스앤피 오백 상품하고 경쟁하려는 움직임도 있어요.
상품을 좀 다각화해서 새로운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려는 거죠.
아, 상품 다각화. 그리고 흥미로운 점이 그 위치요. 뉴욕이나 시카고가 아니고 마이애미에 새로운 거래소를 열었다는 거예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네, 그것도 참 재미있는 부분이죠. 자료 분석을 보면 일단 마이애미가 세금이 좀 낮고 날씨가 좋잖아요.
네.
그래서 금융 인재나 트레이더들을 유치하기에 매력적이라는 분석이 있고요. 또 운영비용 절감 효과도 무시 못하죠. 그리고 좀 더 크게 보면 플로리다를 중심으로 한 미국 남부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하려는 그런 전략적인 포석으로도 해석됩니다.
전략적인 포석이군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에 MIAX Sapphire라는 새 옵션 거래소도 거기서 출범시켰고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천이십삼 년에 암호화폐 파생상품 거래소 레저엑스를 인수했었잖아요.
네, 그랬었죠.
근데 그 관련 사업은 일부 축소했다는 내용도 있더라고요. 이건 좀 의외였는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음, 이건 아마도 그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규제 리스크를 좀 더 심각하게 고려한 움직임 같아요.
아, 규제 리스크.
네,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일단 무리하게 확장하기보다는 기존 금융 시스템과의 안정적인 연결, 그리고 규제를 잘 지키는 쪽으로 어, 방향을 좀 튼 게 아닌가, 그런 전략적 판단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그 워버그 핑크스 같은 아주 유명한 기관 투자자들이 주요 주주로 참여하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띄었어요. 이런 든든한 배경이 성공에 좀 영향을 미쳤을까요?
아, 물론이죠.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 합니다. 최고의 금융기관, 그리고 자기들의 핵심 고객인 시장 조성자들이 직접 주주로 참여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엠아이엑스의 사업 모델과 경영진에 대한 신뢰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 신뢰의 증표군요.
네, 자료에서도 언급된 뭐 불리시나 트레이드웹 같은 다른 금융 플랫폼들 성공 사례처럼요. 이렇게 탄탄한 기관 투자자들의 지지를 받는 금융 인프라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내는 경향이 있거든요. IPO 성공에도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줬을 겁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엠아이에이엑스의 성공적인 아이피오는 결국 탄탄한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핵심 고객인 시장 조성자에게 집중하는 전략, 또 영리한 지역 확장, 여기에 옵션 시장 성장이라는 타이밍까지 잘 맞물린 결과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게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금융 서비스 뒤편의 인프라가 사실 어떻게 돌아가고 또 진화하는지, 그리고 요즘처럼 개인 투자자가 늘어나는 게 시장 구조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금융의 중심지라는 게 꼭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는 가능성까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엠아이엑스가 마이애미로 가고 또 특정 지수 상품에 집중하는 이런 전략을 봤는데요. 앞으로 미국의 금융거래소 시장은 그럼 어떻게 재편될까요? 기존의 뉴욕과 시카고라는 강력한 중심 외에 또 다른 지역 허브나 아니면 특정 상품에 아주 특화된 그런 거래소들이 더 많이 등장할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질문입니다.